누나몬스터 반갑습니다. 먹지기 티비로 돌아온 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엄청 많이 보시네. 와, 뭐야, 시청자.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 아빠 방송할 거예요? 방송 잘할 수 있어요? 음, 그냥 암 했어요? 음, 맛있다요, 맛있다. 와, 세아 잘 먹는다. 냠. 아, 귤 줘? 아니, 족발 먹는데 귤도 먹어? <clears throat> 아, 반갑습니다. 오늘 채팅 먹방 족발입니다. 족발. 세아가 요즘 족발 잘 먹어가지고 오늘은 한... 아, 일단 밥 좀 먹을게요. 아, 너무 배고파가지고.
창이라도 올릴 걸 그랬다. 색깔이 비슷해서.
아니, 그럼 세아가 안 보여.
음.
이거 줘? 와우. 음. 세아야, 음, 그 잘, 잘 먹는 거야. 잘 봐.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와. 와.
<laughs> 집게도 내려놨어.
와. 어, 집게 내려놨어. 집게 내려놨어. 와. 맛있다요? 아빠도 들어서 같이 짠하고 먹을까요, 우리? 짠.
새 입안에 있는 거 오돌뼈 같은.
어, 뼈, 뼈도 뼈 먹었나봐. 이거, 이거 아니야. 응, 이거.
꺼져.
이제 안 먹어. 오도 뼈, 모두 뼈 먹었나봐, 뼈. 어? 어, 잘 먹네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이모티콘 세 개 이하로 써, 써달래요. 아, 큰 뼈 아가들이 먹는 건 정통인가요? <clears throat> 지인이 못 드시면 제가 먹는다고? 괜찮아요. 새가 먹고 있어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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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냠냠. 아빠도 하나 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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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하나 주세요. 아.
맛있는 건 안 줘. 오, 감동인데?
아.
역시나.
아, 음. 오늘 먹방은 세아가 합니다. 냠냠냠냠냠. 아빠도 아빠 주세요. 아. <laughs> 아.
안 줌. <laughs> 오.
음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아니야. <laughs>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이거 그만 먹지 말고 이걸로 먹어.
이거 줘? 속이 풀린다고?
풀리지. 그 면, 면, 면 어머니 드릴까?
<laughs> 세아, 아, 아빠도. 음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빠 떠줘. 나 아빠도 줘, 아빠도. 아니, 아빠. 아니, 이거 말고. 너 먹던 거 말고. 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신났어? 세아가 잘 먹방하고 있어서. <laughs> 음. 먹방 잘하고 있어요? 아빠 아파요. 아빠 아파. 아, 세아 아빠. <laughs> 세아 오늘 컨디션 되게 좋네. 치팅 먹방도 이기는 여기 숙취. 야, 너 그만 먹어. 아빠가 치팅 먹방 못해갖고 너가 그만 그만 먹을까? 이제 그만 먹자. 나와 이제. 나와. 더 먹을 거야? 더 먹고 싶어요? 더 먹을 거예요? 그럼 애교 한번 해주세요. 만세 한번 해주시고 댄스 댄스 한번 해주시고 예쁜 짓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자, 오늘 메뉴 변경. 너 어차피 이거 방송 끄고 먹겠다. 나올 거야? 그만할 거야? 그럼 나와. 방송 그만하고 싶어? 그럼 이제 낸내코코 할까? 아, 졸리구나. 그냥 낸내코코 하고 싶으면 애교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이제 그만하자 방송. 그래, 그럼 빠빠이 하자. 안녕히 계세요. 네, 어, 공손하게 인사. 우와. 세아 차렷! 동네 필동 만세! 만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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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주세요. 만세. 빠빠이 하자, 빠빠이. 안녕히 계세요.